어떤 구체적인 기술과 방법, 그거는 사실은 부모님이 안 가르쳐 주셔도 선생님이 안 가르쳐 주셔도 가장 효과적이고 지가 잘, 제일 잘 배워요. 어, 어린 왕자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하들에게 배를 만들게 하고 싶다면 선박 제조 기술을 가르치지 말고 바다에 대한 무한한 동경을 품게 해라.
안녕하세요. 조작가의 스몰빅토크입니다. 오늘의 인터뷰는 서울대 철학과를 졸업하시고 언론학 박사로서 현재는 기술과 사람이 건강한 관계를 구축할 방도에 대해 깊이 고민하시면서 글도 쓰고 강의도 하시는 한겨레 사람과 디지털 연구소장 구본권 작가님이십니다. 저희 시청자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한 삼십여 년 넘게 언론사에서 기자로 일을 해왔고요. 제가 이제 디지털 기술을 취재하고 보도하는 정보기술 담당 기자 역할을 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어, 스마트폰 혁명이 일어나고 인공지능 혁명이 일어나고 이러면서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제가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거는 그걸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새로운 능력을 가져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주목을 하면서 사람과 디지털 연구소라고 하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책임을 맡아서 일해오고 있는 구본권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저희도 이제 부모님들이 주로 보시는 채널이다 보니까 특히 세상이 빨리 변하고 많은 것들이 변하다 보니까 좀 이 변한 세상에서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사실은 요새 학부모님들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것들이 변하고 있고 또 그 많은 것들이 변하는 것 속에서 좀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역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이제 그 집필하신 메타인지의 힘, 아마 방금 말씀드린 그 본질에 해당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결국 이 책의 핵심 키워드는 사실 메타인지 그 밑바탕에 결국 아이들의 성장이라는 어떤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필 그 성장의 측면에서 이 메타인지를 강조하시게 된 건지 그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교육받았습니다. 우리보다 더 많이 그 보통 교육을 받은 세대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무엇이든지 궁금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세상이에요.
네.
옛날에는 우리 서울 안 가본 놈이 이긴다 그랬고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빨리 검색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세상 모든 지식을 관심만 있으면 뭐 공짜로 다 배울 수 있는 세상 아닙니까? 이 조작가의 이런 스몰빅클래스 <laughs> 비롯하여.
네. 네.
그런데 이거를 누가 이용하냐면은 어, 내가 그걸 모르고 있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뛰어난 학습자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옛날에는 좋은 책을 만나거나 좋은 선생님을 만나거나 좋은 책이 있는 대학교나 도서관을 가야 됐는데 지금은 누구나 다 손바닥 안에서 다 찾아갈 수 있어요.
네. 네.
누가 찾아갑니까? 아, 내가 그걸 모르고 있네 라고 하는 걸 아는 사람은 세상 모든 지식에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과거에는 좋은 대학교가 있는 동네 살아야 되고 좋은 도서관은 옆에 사는 사람이 혜택을 받았지만 지금은 내가 그걸 모르고 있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걸 알고 있는 메타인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세계 최고의 환경에 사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메타인지의 어떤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어, 사실 메타인지가 뭔지 우리가 다 한 번쯤은 여기 보시는 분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거든요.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메타인지의 어떤 개념, 본질적인 어떤 의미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달리 말하면 저는 자동차의 계기판 같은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동차 계기판을 따지면은 계기판 자체는 조향 능력이나 혹은 이걸 엔진을 돌아가게 하는 구동 능력 같은 걸 갖고 있지 않아요.
네.
그거를 보여주는 것일 따름이죠. 그러니까는 최초의 자동차는 계기판 없었습니다.
아,
엑셀러레이터를 세게 밟으면 속도가 빨리 나가는 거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틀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네.
그런데 그때도 자동차들이 잘 운행을 했지만 계기판을 장착한 다음에 자동차 운전하기는 훨씬 더 편리하고 안전해졌고 자기의 상태가 어떤지를 아니까 아, 기름은 얼만큼 남았네, 어, 지금 힘은 얼만큼 써야 되네를 조금 더 알 수 있는데 우리 뇌의 인지의 계기판은 사실 메타인지가 하는 겁니다.
아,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작가님께서 이제 책 한 권에 담을 정도로 메타인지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방금 말씀을 쭉 들어봐도 역설적으로 사실은 모든 사람이 높은 메타인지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메타인지가 되게 더 중요해지는 건데, 그러면 이 메타인지가 어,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이 메타인지를 발휘하기가 혹은 높은 메타인지를 갖기 어려운 어떤 향상되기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이게 에, 무척 어렵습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는 자기 본위로 생각하고 느끼고 어, 사니까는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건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우리가 인지적 구두쇠 성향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타고났다라고 하는데, 이 인지적 구두쇠라고 하는 게 인간은 인간의 가장 뛰어난 능력과 고등한 능력이 뇌를 쓰는 능력이죠.
음.
이성의 능력인데 우리는 이 능력을 쓰는 걸 대단히 아낍니다.
네. 어.
가능한 한 뇌를 덜 쓰려고 그래요. 우리가 어떤 길을 처음 갈 때는 그래서 긴장하고 뭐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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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모든 걸 주의하면서 가지만 그 길을 자주 다녀서 알게 되면 신경 안 쓰고 그냥 가고 익숙했다고 생각하면 그거를 아껴서 딴 데 쓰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가능한 한 뇌를 덜 쓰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인간의 이런 인지적 구두쇠 성향, 뇌가 작동하는 기본 구조나 원리, 그래서 내가 어, 그거를 모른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기가 사실은 아주 가장 뛰어난 배움의 출발점이지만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타고나길 주어진 대로는 사실 내 그냥 내 위주의 생각, 즉 그것이 이제 본성이고 관성이고 더더욱 그 메타인지를 발휘하는 것이 사실은 본성상 어려운데 결국 이 메타인지가 잘 발휘된다는 것은 예를 들면 이 이야기가, 이 지식이 또는 이 행동이 나한테 어떻게 보이느냐를 넘어서 다른 사람 눈엔 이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보여야 되는데 이제 거기까지 가기에는 많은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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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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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러면 이제 책을 보니까 이 메타인지를 잘 이해하고 메타인지를 잘 발휘하고 어, 그랬던 사람들, 혹시 성공했던 사람 중 메타인지가 특히 뛰어났던 사람 누가 있을까요?
저도 잘 몰랐는데 김연아 선수의 이야기를 알게 되면서 이야, 김연아 선수가 달래 김연아가 아니고 메타인지가 뛰어나서 어, 김연아 올림픽 예, 금메달을 딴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여자 피겨스케이팅에서는 가장 뛰어난 기술이 트리플 악셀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여태껏 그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을 뛰었는 줄 알았어요. 금메달 딴 선수고 배점이 최고 높은 점수인데, 근데 김연아 선수는 여태 트리플 악셀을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어요. 뛰지 않았어요.
음,
트리플 악셀은 아사다 마오의 거의 전매특허이다시피 한 거예요.
음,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을 시도하려고 배우기까지는 했는데 나중에 뛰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아사다 마오는 일찍 십 대 초반이나 그 이전부터 시작을 해서 몸에 익혔지만 한 열여섯 살쯤 된 김연아 선수가 자기한테 없는 그걸 배우려고 했더니 이건 너무 위험하고 실수율도 높고 완성도를 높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김연아 선수는 그거를 약간 포기하다시피 하고 다른 점수들을 예술적으로 연결시켜 가지고 더 뛰어난 성취를 이뤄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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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거기에서 아, 김연아 선수는 내가 무엇을 잘하고 내가 무엇을 잘하지 못하는가, 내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들이 하라 그러고 야, 그 객관적으로 그게 점수가 훨씬 더 높아 라는 것에 외부의 바람과 평가대로 끌려가지 않고 자기 기준과 잣대대로 움직였다.
네, 네, 음, 음,
역시 이렇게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은 누구보다 자기에 대한 파악 능력이 뛰어났다.
네, 네. 이게 뭐 메타인지가 우리가 보통 공부 얘기하면 메타인지 많이 얘기하지만 사실은 어떤 분야에서도 성취를 이룬 사람들은 다 메타인지가 뛰어난 사람들이고, 그 얘기는 뒤집어 보면 이 메타인지 역량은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어떤 분야에서 성취를 이루는데 가장 필수적인 능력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음에도 어, 메타인지가 부족해서 실패했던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음. 음. 저는 이제 삼십 년 넘게 한 직장에서 이제 일을 해오고 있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과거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배웠지만 디지털 시대에는 이게 무지무지 쓸모 없어지는 상황을 많이 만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한 이천 년대 즈음쯤 해가지고 우리 사회에서는 새로운 정보기술 역량을 열심히 배워야 된다라고 어, 언론이나 뭐 이런 데서 많이 소개를 했고, 그 당시 인기 있었던 자격증 중에 하나가 정보 검색사 뭐 이런 자격증이 있었어요. 정보화 시대는 그게 필요하다. 근데 제 주변에 그런 걸 땄던 사람들이 좀 있고 저한테 자랑을 했는데 진짜 이, 이 이십일 세기가 오니까 그게 전혀 쓸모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한때 유용했었던 지식, 한때 직업과 미래를 보장했었던 지식과 기술이 기술 변화에 따라서 금방 쓸모 없어지는 걸 보게 되니까 그러면 도대체 중요한 게 무엇인가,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는가를 알게 되는 거, 나의 지식의 현 주소를 좀 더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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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 메타인지가 자기 객관화라고 해석을 했을 때 두 가지가 필요한 거네요. 첫 번째는 이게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있지만 동시에 나 자신과 관계된 외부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객관화해서 파악을 해야지 우리가 실패를 하지 않을 수 있다. 네.
그, 그 오래된 얘기인데요.
네.
이 이천오백 년, 이천육백 년 전에 이제 그리스 시대에 헤라클레이토스란 철학자가 우리는 절대로 같은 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로 아주 유명한데, 자, 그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네.
지금 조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첫째, 물이 흘러갔으니까, 즉 외부가 환경이 반한, 변한 거죠.
네.
그러니까 같은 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또 하나 변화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니 삼십 초 전에건 삼 분 전에건 들어갔어도 삼십 초 전보다 나는 지금은 조금 더 세포가 노화했거나 <laughs> 몸 상태가 달라졌거나 같은 나가 아닌 거죠.
달라졌겠죠. 네.
그러니까는 내가 달라졌고 외부 세상이 달라졌다.
네. 네.
근데 그 달라진 거를 인지하지 않고, 아, 옛날에 이게 얼마나 잘 통했는데 이게 철칙이야 라고 과거를 의존하고 믿으면 계속 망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 내가 뭘 모르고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어, 모르면 진짜, 그래서 메타인지가 부족하면 뭐 이제는 진짜 도태될 수도 있는 그런 세상이네요, 사실은. 네, 그럼 작가님께서 실제 삼십 년 동안 기자로 일하시면서 이제 탁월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 정말 많이 만나셨다고 말씀 주셨고 책에도 쓰여 있었는데 어, 그 사람들에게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셨다고 하셨고 아무래도 메타인지가 이제 그 핵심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들이 공통적으로 보였던 어떤 핵심적인 양태, 능력 이런 게 어떤 게 있었나요?
기자로 취재를 하고 만나게 된 사람들 중에 이제 탁월한 사람들, 뭔가 특별한 성취를 이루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어, 능력이나 분야는 다 달라요.
네.
그런데 음, 공통적인 게 그 일을 열심히 했다, 성실하게 했다는데 그, 그것에 한 발 더 들어가면요, 자기가 좋아했기 때문에 열심히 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자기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잘 알았기 때문에 그걸 선택한 겁니다. 사실 제가 이제 저는 오십 대 후반인데요. 어, 직장 생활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 직장 생활 하면서 보면은 음, 자기가 무엇을 잘하는지 혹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자기에 대해서 알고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을 하는 사람이 저는 절반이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우리가 음, 옛날에는 그래도 어떤 평생 직장도 있었고 평생 자격증도 있었으니까 그거를 하기 싫어도 야, 밥벌이니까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고 하, 하는 것이 생계가 될 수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평생 직장, 평생 직업 없죠.
네.
결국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을 당할 수가 없어요.
음.
그걸 발견하면은요, 남 시키지 않아도 합니다.
네. 어. 음.
우리 학부모님들도 어, 본인이 아주 관심 있는 영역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자녀들 중에 자녀가 어떤 부분에 되게 관심이 있어서 덕후가 된 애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건 누가 가르쳐줘서 덕후 되지 않아요.
음.
자기가 그것에 관심이 있으면은요, 책에 없는 내용도 어?
네. 음.
인터넷에서 찾아서 안 되는 내용도 자기가 결국 발견해내고 기존에 있는 건 물론 다 종합해내고.
네. 네.
그러니까는 저는 이 메타인지의 가장 유용한 게 저한테도 그랬고, 아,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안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된 게 가장 중요한 메타인지의 효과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가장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 사람들은 뛰어난 능력을 타고난 게 아니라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발견하는 거.
네. 음. 네.
이게 메타인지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핵심은 우리가 사실 아이들, 저희도 이제 아이들을 위한 동기부여 이런 거 되게 강조하지만 이게 아이도 성인도 결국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스스로의 동기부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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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 일을 왜 하는가. 아. 이제 이 마-, 오늘 말씀을 듣고 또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도 그랬고 이게 메타인지를 어떻게 하면 학습, 공부를 어떻게 잘할 거냐를 넘어서 사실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더더욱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이게 메타인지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인생 차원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다. 좀 꼽아주신다면.
우리 본인들도, 성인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길러줘야 되는 능력은 예상치 못한 문제, 생각해보지 않은 문제에 부닥쳤을 때 어떻게 그거가 살아갈 수 있느냐.
음. 네.
즉 달리 말하면 우리 학교에서는 항상 정답을 맞추는 테스트를 계속하고 누가 빨리 정확하게 정답을 써내느냐를 에, 교육받고 그걸 가지고 줄을 쫙 세우는 건데, 인생에서 실제로 <laughs> 세상 나와서는 그게 별로 쓸모가 없는 거예요.
네. 네.
학교를 벗어나서 세상에서 만나는 문제는 다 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음. 네.
그렇죠? 어, 우리. 에. 근데 이제 그것에 답이 없는 문제에서 답을 찾아가는 능력을 길러주는 게 저는 그 바로 메타인지다.
음. 네.
내가 뭘 잘하고 있고 내가 뭘 직면한 문제가 무엇이고 뭘 못하는지를 아는 것.
음. 네. 네.
그거를 알게 되면 진짜 문제를 회피하고 도피하지 않고 진짜 문제에 내가 가진 걸 가지고 맞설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메타인지가 문제 해결 능력의 가장 근원이 되는 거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이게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 게, 예를 들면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 이 공부를 하면서 어떤 지식을 배우느냐보다 더 중요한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내가 노력을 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내가 왜 인풋은 이렇게 넣었는데 아웃풋이 안 나오지를 문제로 정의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진짜 공부고 메타인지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기술과 방법, 그거는 사실은 그 우리 덕후인 아이들을 보면 알 수 있지만요, 부모님이 안 가르쳐 주셔도 선생님이 안 가르쳐 주셔도 가장 효과적인 건 지가 잘, 제일 잘 배워요.
네.
어, 어린 왕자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하들에게 배를 만들게 하고 싶다면 선박 제조 기술을 가르치지 말고 바다에 대한 무한한 동경을 품게 해라.
네.
그러니까 우리 덕후인 아이들이 선박 제조 기술 어떻게 변화하든 전혀 신경 안 씁니다. 네. 바다를 항해하고 싶은 욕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선박 제조 기술이 어떻게 바뀌건 유행이 어떻게 바뀌건 그걸 뭐 필요하면 배울 수도 있고 업데이트할 수도 있고, 하지만 누구보다 잘 배우는 사람이 되는 거죠.
진짜 애들한테 우린 자꾸 그 선박 제조 기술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어, 아빠가 살아봤는데 이게야 얼마나 중요한데 이걸 배워야지라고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우리 어, 넌 그걸 아직 안 살아봤으니까 모르지만 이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건 금방 쓸모 없어지고 우리 아까 그 헤라클레이토스처럼 이미 물은 흘러갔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어떻게 보면 기술보다 아이들한테는 열망을 심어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면 제가 요쯤에서 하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아까 제가 사전에 얘기 나눌 때 자녀분 두 분 있으시다고 그래서 어, 스스로 이제 이게 일종의 메타인지 차원에서 음.
네, 예, 예.
부모로서 이거는 조금 내가 좀 아쉬운 게 있다. 네, 좀 말씀 주신다면.
네, 저는 이제 남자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저도 부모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두려움과 무지가 많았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공부를 좀 하고 부모가 되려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하임 기트너의 뭐 부모와 자녀 사이, 부모와 십 대 사이 이런 책들 읽으면서 많은 도움을 받고 했는데, 그것을 실제로 적용하려고 그러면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쉽지 않았고, 아, 더욱이 이제 제가 아, 약간의 시행착오. 예를 들면 우리 첫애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활동하는 걸 좋아했어요. 예를 들면은 뭐 국토횡단 같은 걸 갔다 오게 했는데 대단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아, 남자애들은 요맘때 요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형이 갔을 때 그 이듬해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프로그램에 똑같이 진행을 하면 되는, 우리 집안에서는 그 나이에 그거 가는 게 이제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이제 뭐 별 이의 없이 가요.
아, 네, 아, 네,
근데 어, 나중에 이제 사춘기가 되면서 아, 자기는 그거 싫었다.
아,
그런 것들을 몇 차례 경험을 하게 되면서 우리 한 집안에서 똑같은 환경에서 길러도 사람 하나하나가 다 다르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자녀 교육을 하면서 경험하게 된 거는 여기에는 누구도 전문가가 될 수 없다.
음, 음,
이거를 인정하지 않고 저게 효율적이대, 저게 어, 어, 쟤는 저걸 가지고 명문대 가고 뭐 이런 것에 의존하려고 하면은 저는 그건 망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좋은 방법도 아니고.
그럼 이게 좋은 부모가 된다는 거, 좋은 양육을 한다는 게 사실은 부모의 메타인지가 매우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지금 부모로서 실제로 메타인지가 잘 발휘되고 있는지, 아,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이런 부분들을 한번 성찰해 보면 그래도 좀 지금 나의 현 주소, 현 상황을 객관화해서 파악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혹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아이들이 얼마나 아, 부모의 눈치를 덜 보고 부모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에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 자기 스스로 뭔가 놀이하거나 자기 스스로 뭘 찾아가거나 하는데 예, 관심을 갖고 있는가, 그걸 가지고 어, 아, 내가 아이한테 너무 나의 생각과 나, 내가 좋아하는 거를 요구해서, 아이들은 왜냐하면 부모가 원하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거를 맞추려고 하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어, 보살, 어, 이렇게 되돌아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
네.
물론 그 중에는 어, 지속해야 되고 유지해야 될 것도 있고 또 과도한 것도 있을 수 있어서 어, 아이는 부모를 어, 부모의 나의 어떤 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나의 어떤 가치관이 우리 아이한테 투영돼 있을까, 그걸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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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메타인지에 대해서 정말 지금까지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인지의 힘이라는 책을 통해서 작가님은 어떤 메시지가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좀 전해지기를 바라시나요?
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상은 이제껏 우리가 배웠던 부모님 세대나 기성세대가 배웠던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사실은 지금 생성인공지능 챗지피티 나와가지고 뭐 웬만한 전문직들보다 얘가 훨씬 더 뛰어난 능력을 갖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을 놓고 보면 우리 아이들은 어떤 구체적인 능력을 가르쳐줘도요, 다 기계가 금방 다 대체해버립니다. 그럼 도대체 뭘 가르쳐줘야 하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게끔 해야 되냐? 스스로 탐구하게끔, 스스로 항해하게끔 그걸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거 야, 너 어, 명문대학 가고 너 어떤 전문직 자격증 따라, 이런 목표를 갖는 게 저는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것 같아요. 그 결국 다 대체될 거기 때문에. 음, 그러면 내가 무엇을 탐구해야 되는가, 혹은 내가 지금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모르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능력이 과거에도 중요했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이 됐다. 옛날에는 이것이 무슨 남들을 좀 지도하는 사람이나 이끄는 사람이나 뭔가 교육 분야에 종사하려고 하는 사람이나 이런 특별한 분야의 소수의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그런 능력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갈 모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이 바로 이렇게 될 것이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부모님들 많이 보시는데 어, 선배 부모로서 또 이 작가로서 우리 부모님들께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좀 힘이 되거나 위로가 될 만한 말씀 한마디 해주신다면.
우리 지금 세상은 어, 뭐 인공지능이나 디지털 기술 때문에 쉴 새 없이 그냥 빨리 변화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야, 내가 배웠던 게 다 쓸모 없어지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우울하고 불안합니다. 근데 달리 생각하면요, 변화가 계속된다는 거는 우리한테 계속해서 새롭게 포맷되는 무대가 계속 열린다는 거예요.
배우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점점 더 좋은 세상이 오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런 마인드셋을 가진다라고 하면은 미래의 변화, 야, 그 직업 사라진다는데 뭐 이런 거 전혀 걱정할 필요 없는 거예요. 가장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능력으로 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우리도 아마 그런 것들의 배움의 기쁨을 알게 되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본권 작가님 모시고 메타인지에서 출발해서 사실은 어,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나갈 것인가, 또 부모로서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인가, 어, 나아가서 우리가 모두가 한 사람으로서 어떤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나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번에 어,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작가 감사합니다.
구본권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